자, 현시각이 10시 39분입니다. 오늘도 양쪽 시장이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달에 발해 방향이 하단에 있다고 했습니다. 이게 월간 단위로 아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렇게 내려오고 있죠. 또 얘는 이미 우리가 V홈, 2500 V홈 매도였죠. 요 라인이 이걸 V홈이라고 기억하십시오. 이런 거를 2500 여기를 깨면 위험하다. 여기서는 의미성이기 때문에 위험하다. 그 다음에 여기 요 라인, 여기 얘가 이게 가격 조정인지 기간 조정인지 봐야 되는데 얘는 2405포인트가 중요하다. 이미 얘가 깨고 난데 여기까지 내려오고 있는 거죠. 자, 이 내용들은 눈이 맞지만 요 안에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죠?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죠? 요 안에 이미 와버린 V홈 충돌. 그죠? 2402 5가 갖고 있는 의미, 다음에 올 장세 이미 다 들어가 있죠. 그죠? 얘가 요 위에 제목만 보시면 이미 여기에 또 나머지 내용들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중방 직고 205가 매도했던 이유들부터 시작해갖고 V홈이죠. 아, 그죠? 이어지는 예고된 하락 조정 이미 중방이기 때문에 못 간다. 중방이라는 의미. 다만 자연스러운 조정인 의미. 다음 장이 기대, 지금 장이 아니라 다음 장이 기대되는 이유. 이 내용들 다 여기다가 연속식으로 여러분께 예를 써드렸어요. 그죠? 예, V홈 충돌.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 얘 왜 이렇게 빠지느냐? 이게 V홈이니까 빠지는 거고요. 얘는 지금 내려갈 때, 중방에서 얘가 내려갈 때, 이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가 밑으로 내려가다가 어디가 지지가 되느냐? 얘 문제예요. 얘가. 그때 얘는 요 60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 여기 저점 깬 다음에 요 60선. 그리고 얘는 요번에 내려가잖아요. 그럼 얘가 지금 또 내려왔잖아요. 그럼 얘는 말씀드렸죠. 얘는 월간 단위상 보세요. 얘는 월간 단위상 얘가 녹색 캔들존 2322 이 아래는 월간 단위상 내려갈 때 또 매수입니다. 얘가 또 가매도존이 또 들어오는 거예요. 얘가 이렇게 되면 월봉을 딱 들어보면은 얘가 여기를 들어보면은 얘는 여기가 하단에는 매수가 있어요. 문제는 위로는 계속 매도였던 거죠. 그 얘는 요번에 보세요. 얘가 올라가다 다시 내려갔는데 얘는 N자가 아니었죠. 이게 N자 상방 패턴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닥터둠들이 이 장이 안 간다 그럴 때 우리는 아닙니다. 이 장 크게 갑니다 라고 얘기했던 부분들이었고요. 또 하나. 하지만 닥터둠들하고 같은 궤적을 같이 달고 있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얘가 바닥을 찍었냐 할 때는 아직 바닥을 찍은 게 아니다. 맞아요? 바닥을 찍은 게 아니다. 이건 그들과 같이 한다. 왜? 얘는 패턴이 안 나왔다고 그랬어요. 패턴이. 자, 그래서 얘는 지금 2361인데요. 얘가 월간 단위상 2332 아래 내려가면 그건 오히려 분할 매수계가 하단에 있다. 근데 실제 신호는 얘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올라갔다. 여기가 신호입니다. 근데 문제 올라가더라도 얘가 속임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걸 말씀드렸어요. 왜? 주가 2단 저침 현상이 있다라는 말씀드렸죠. 이거 이 앞에 국고초를 비롯해서 제가 한 벌써 한 3번 정도, 한 3주 정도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림을 2단 저침 현상.
2단 저점 현상. 얘가 금리 때문에 한번 올라가고 경기 때문에 올라가듯이 얘는 꺾고 내려갈 때는 금리 때문에 한번 빠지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경기 때문에 한번 빠진다. 요새 핫 키워드가 뭐예요? 경기 얘기 무지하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얼마 전까지 해도 경기 얘기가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다음에 키워드는 바뀐다. 뭐로? 바로 경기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지금 내려가는 이 장이 다시 내가 내려갈 때 다시 올라오는 1번 장이 안 올까봐 걱정되진 않는데 얘가 오는데 문제는 올라갔다가 이것이 속임수일까봐 걱정된다 그랬죠. 바로 그것이 경기빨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면 결국 이게 내 것이 됩니다 라는 말씀도 수없이 여러분께 드렸어요. 연속국 듣듯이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말씀도 눈에 드렸습니다. 결국 얘는 이렇게 내려갈 때 얘를 무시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내려가면 시가총액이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웬만한 종목이 같이 빠져요. 네. 동반해서. 주가 내려갔을 때. 그나마 이제 오늘 선별적으로 움직이는 종목은 뭐 저희가 공략했던 뭐 이건 국고추도 나갔던 종목이니까요. 예를 들어서 뭐 공구 우먼 뭐 이런 것들은 올라가죠. 그죠? 오늘도 어젠 상한가 치고 오늘도 올라가죠. 이거 모바일 회원님들 갖고 있는 종목인데, 실적 좋은 놈들. 뭔가 과거에 끼가 있었던 거. 그죠? 얘는 어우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건 다만 18,000원대 20,000원대 사서 중간 마디존이 하나가 있네요. 나머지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쫓아가면서 매매하면 안 됩니다. 다만 얘가 내려갈 때는 저가 끝에 매수이 있겠죠. 그것들은 실적 좋은 종목을 본다는 거죠. 기본적으로는 이 장이 하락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전입권 중방일 때는 바닥을 함부로 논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얘가 하드웨어식으로는 얘가 중방이기 때문에, 근데 소프트웨어 쪽을 보면 얘는 2단 젖힘 현상 때문에, 그죠? 조금씩 와닿습니까? 오늘 드디어 그 강의를 개강을 합니다. 이 종합지수에 숨겨진 비밀들. 여러분들이 종합을 개무시했다가, 그죠? 맨날 종목만 쳐다보다가 이렇게 종합이 빠져버리면 아이쿠야 그러거든요. 이 종합주가에서 10가지 중요한 패턴들. 이런 33가지 패턴들을 우리가 드디어 합니다. 여기 요 내용들이 이렇게 있고요. 교재가 다 있습니다. 교재가. 이런 내용들을 드디어 70코스로 저희가 살펴봅니다. 오늘도 보십시오. 오늘 하락하는 장에서 여기 보시면요. 여기 아침에 벌써 딱딱 이게 더블 클럽이거든요. 이게 종합을 공부해서 아침에 그냥 금세 이거 3천만 원짜리 계좌입니다. 큰 거죠. 그러니까 10만 원, 그 다음에 30만 원, 50만 원. 지금은 더 벌었어요. 이건 중간에 지금 옆에 더블 클럽 리딩하는 거죠. 그 리딩의 미 방법이 이런 걸 갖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종합도 알고 파생도 알고 그래서 오늘 강의합니다. 예. 02-3490-4451. 예. 뭐 이미 워낙 많은 분들이 같이 동참을 하고 계십니다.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닌 거죠. 내가 알고 벌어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내가 매매할 때 어떻게 내가 알고 매매할 것이냐, 그 부분을 다시 한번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뭐 095번 이것도 국고추였고, 쏘카도 그렇죠. 쏘카 얘도 조정받을 때는 하단에서 매수입니다. 얘 오늘 다시 올라갔네요. 21,000원대까지. 올라갈 때는 좀 줄여도 얘 내려갈 때, 그러니까 뭔가 실적이 따라주고 좋아지는 종목군단들, 이런 종목군들은 선별적으로 내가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되죠. 오늘 뭐 인터넷 테크는 쭉 올라가죠. 그래서 요 명단은 꼭 확보하십시오. 아, 요들 종목군들 중에서 금비는 이제 어제 조정받죠. 강했다가 조정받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이렇게. 기본 특징이에요. 그죠? 여기 모양들도 확인하십시오. 얘가 밑으로 갔다가, 그러니까 내가 내려가면 다시 뜰 만한 종목군들은 요 중에서 여러분들이 명단 확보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종합을 모르면 당하는 겁니다. 매번 얘가 올라갈 때 이미 2500에서 매도입니다 라고 얘기 들고, 얘는 그냥 갈 수 없고, 딱터둠들과 같이 하는 것은 바닥은 찍은 게 아니다 라고 했어요. 아직까지. 다만 얘가 내려올 때 또 역으로, 그 얘가 이제 도망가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위에서 일단 때려는 노태 밑에서 유심히 보자 그랬습니다. 다시 이제 올라가는 걸 매수만 이렇게 잡아드리면 됩니다. 구독 알람 꼭 해놓으시고요. 계속 여러분 실력을 닦아갖고 보십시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미리미리 예고해서 이미 2500 미리 다 예고한 거죠, 이런 것들. 그죠? 2405를 깼을 때는 어떻게 움직이는 것도 예고했죠. 그죠? 아, 저희는 뭐 여러분들 누시했지만 이 환율의 고점까지도 정확하게 여기다가 따박따박 이렇게 맞춰드린 방송 아닙니까? 그런 노하우들을 배워가는 것이 중요하죠. 모르고 번 돈은 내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요거 개강하니까요. 오늘 6시 반에 개강하거든요. 열로 많은 신청들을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